안녕하세요. 콜라입니다. 8월 13일 금요일 나인테크, sk디앤디, 국영지앤엠, 이노테라피, 바토, 디피씨, 어? 잘했네? 나인테크. 오, 어디까지 갈게요? <laughs> 네, 지금 뭐 매수 못하겠죠? 네. 저번에 4,500원에 매수했는데 다 팔았죠? 네. 이때 다 팔았어요. 네. 이거 매수했다는 건 지우고. 네. 계속 21선한테 저항받네요. 그러면 21선 위로 갈 때 다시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은데? 네. 지금 3,800원까지도 하방 열려 있고요. 무섭다. 이야, 되게 길게 가네요. 한 이때쯤이면 돌파하면서 뭔가를 만들 것 같았었는데 그것도 아니고 60일한테도 밀리고 20일한테도 밀리고. 네. 일단은 나인테크는 아직 보유하지 않았고 조금만 더 지켜보겠습니다. SK디앤디입니다. 아우, 야, 오늘 와, 잘했네. 61선 골드크로스 시키고 120선 밑에서 잡으면 정배열인데 21선 맞고 올라가고. 네. 그러면 고점 하나, 둘, 세 개 넘는 그림 하나 만들어주면 저점은 이미 원바닥, 투바닥 만들었고 쓰리바닥 만들었으니까 네. 여기가 포바닥 된다면 나쁘지 않죠? 네. 지금은 이제 고민이 뭐냐? 아, 과연 여기 있는 매물대를 지금 소화하는 과정인데 네. 언제 다 소화하냐? 그게 관건이죠. 잘했습니다. 네. 전반적으로 이제는 조금 뚫고 올라가는 그림이 되지 않을까라는 욕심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. 뭐 크게 뭐 한 달 지났으니까 우리가 이때 방송 시작했으니까요. 7월 중순 정도. 네, 뭐 큰 움직임 없죠. SK디앤디 화이팅! 화이팅 화이팅! 국영지앤엠. 그래. 이 빡시게 가보자고 써있죠. 여기서 말하는 빡시게 가보자는 거는 뭐 BH 때 제가 예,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하고 먹었죠. 네. 그래서 두 번 더 사야 되거든요. 국영지앤엠. 네. 이때는 발 담갔고 한 번 샀으니까 밑에 저점에서 또 한 번 사고 또 내려가면 또 사고 해가지고 조금 물량 늘리면서 사면 되니까. 이유는 하나죠. 회사가 그렇게 나쁜 회사는 아니라는 거예요. 네. 회사가 그렇게 나쁜 회사는 아니니까 국영지앤엠은 하방은 여기까지 열려 있어요. 거의 다 왔어요. 하방 여기까지 열려 있는 건 뭐 다 누구나 보일 테니까요. 네. 거의 다 왔죠? 여기 내려가도 빡시게 한번 사보게. 네. 네, 빡시게 한번 해서 다시 원상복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? 네. 지금은 매도세가 큰데요. 콜라의 개척? 이 회사가 이렇게 망할 회사가 아닌데, 맞죠? 그래서 좀만 더 지켜보고요. 잠깐만요.
아, 참, 잠깐만요. 조금은 걸릴 것 같네요. 네. 투바닥, 쌍바닥 말고 한 투바닥 정도 나왔을 때 매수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한 달은 걸리겠죠? 뭐 다음 주에 바로 반등해가지고 투바닥 만든다면 뭐 상관없겠지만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. 지금 매도세를 보니까. 자, 국영지앤엠은 뭐, 와, 제가 말했잖아요. 적삼병이나 흑삼병 나온 다음에 네 번째가 무서울 가능성이 크다고. 좋을 가능성도 크고. 지금 이렇게 내린 거예요, 지금. 어디까지? 121선까지 딱 건드려 놨잖아요. 캔들로. 이 느낌은 뭐예요? 5일선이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지금은 뭐 사실 분은 사시겠지만 저는 지금보다는 조금 더 지켜보고 담는 걸로. 국영지앤엠. 그러다 다시 복귀한다 해도 3,000원 정도는 가지 않을까? 3,000원 위는 모르겠어. 만약에 3,000원 위로 갈 거예요 하려면 대량 거래량 하나 나와야 되겠죠. 예. 그러면 이제 아 이거 3,000원은 넘어요 라고 얘기할 텐데 지금 뭐 대량 거래량이 안 나오는 상황에서는 3,000원까지는 무난히 가지 않을까? 네. 다시 바닥이 모르니까 무서울 뿐이지. 또 지켜보면 아니까요. 네. 시간이 약이니까. 바톡입니다. 야, 이걸 다 지금 밀려버리는구나. 야, 바톡. 지금 바이오톡스텍 없거든요. 야, 나 10,000원에 살 기회를 주겠는데? 10,000원까지 내려올래나? 가능성은 있죠? 어차피 얘를 큰 박스로 우린 읽었으니까요. 큰 박스거든요. 20% 왔다 갔다 하는 큰 박스인데. 먼 그림에서 보면 그래도 암울한 시기는 다 지났어요. 왜냐면 121선이 지금 얼추 밑으로 내려왔잖아요. 네. 이제 시동 걸어야 될 텐데 시동 걸려면 이평선들 다 맞으면서 이 120선 밑에 딱 안정하게 딱 잡아주면서 이평선끼리 서로 막 맞으면서 막 올라가는 분위기가 돼야 되는데, 네. 아직은 그런 움직임은 없고요. 네. 네, 여기서 그냥 노는 것 같아요. 박스권에서. 네. 일단은 그렇게 보고 한 11월 말까지는 방송하니까 그 안에 움직여 주겠죠. 이노테라피. 야, 얘는 죽을 썼구나. 야, 이걸 다 뚫어버렸네. 야, 왜 다 뚫어버려? 지금 안 좋나, 장이? 오늘 안 좋았지? 오늘 안 좋았는데. 아, 충분히 좋은 그림 만들 수 있었을 텐데 여기서 맞고 올라가겠다. 여기서 맞고 올라가는 건 더 불화보고. 근데 여기 뚫리고 여기 다 뚫렸어요 지금. 이노테라피. 이제 또 다시 한번 또 갈등의 시간이 오겠죠? 뭐냐? 과연 여기서 잡아줄까? 과연 여기서 잡아줄까? 더 봐야 되겠죠? 네. 근데 가능성은 높아요. 왜냐면 여기 최고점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몇 번 살아남았잖아요. 네. 아마 이 정도에서 망가지고 내려갔어도 될 텐데 계속 살렸거든요. 그래서 물량 빨아먹었거든요. 네. 다 물량 빨아먹은 것들이거든요. 이것도 물량 빨아먹었고. 그래서 지켜줄 가능성 크고요. 네. 100%라는 얘기는 안 합니다. 가능성 크고요. 아, 클 수밖에 없죠. 지금까지 보여준 게 있는데. 근데 만약에 뭐 12,000원까지 간다면 누가 관심 갖겠어요? 와, 세 개 만들었어요. 다음 주 빨간색으로 바꿔야 됩니다. 파란색 나오면 어디까지 갈지 모르니까. 주봉도 되게 큼직큼직하게 만들었네. 쫄리게. 지금 5일선 어디 있는 거야?
오케이. 아, 다음 주에 올라가면 반등해서 올라가는 그림 스토리도 괜찮죠? 내려가면 그 다음에 끝도 없어요. 이노테라피. 그래도 회사 나쁘진 않거든요. 이거 1차 파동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다음에 좀 길게 가네. 너무 길게 간다. 1차 파동 이후에. 야, 이건 시즌 1 때 아니야. 시즌 1 때 방송한 게 이거잖아요, 지금. 야, 시즌 2부터 방송했었으면 씨, 되게 재미없었겠다, 맞죠? 별로 움직인 게 없어서. 아무튼 디피씨는 이번 주 반등 나와서 주봉 빨갛게 만들었으면 좋겠고, 조그만 거라도 일단은 브레이크 잡게. 디피씨 오늘 같은 날 6% 올려? 와. 그런데 아직도 불안하죠? 네. 전 아직도 불안한데 그림이. 5일선이 이제 다음 장이 한 2, 3% 상승한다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왜냐하면 5일선이 121선 뚫을 가능성 크거든요. 그러면 이제 상황이 조금 반전될 것 같고, 조금 더 지켜볼게요. 디피씨는 뭐 제가 아직 제 수준에서는 뭐 할 말이 없네요. 잠깐만요. 아직 21선 아래 있잖아. 상승력이 더 올라가서 한 번에 121선 뚫어야 돼요. 그 전까지는 좋아 보이지 않아요. 여기 지금 실패했잖아. 121선. 실패하고 내려왔잖아요. 나 아직 여기 있거든요. 아직 21선인데 21선은 뭐 무난하게 뚫을 것 같은데 다시 121선 맞고 내려가 보내면.
맞죠? 어차피 얘를 사야 될 이유는 16,000원을 넘겨야 되는데 한 이 정도 사도 상관없겠죠. 네. 그러니까 뚫은 다음에 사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? 개인만의 생각입니다. 뭐 그렇다고 주봉도 뭐 이쁜 것도 아니고. 주봉이 이번에 121선 통과했을 때 이제 제가 느끼는 거는 5일선이 121선을 통과했고요. 5일선이 21선이요. 5일선이 21선 통과하고 빨간색이 21선입니다. 5일선이 21선 통과하면 통과한 다음에 그래도 상승력 같지 않았나? 이거 통과할지 안 통과할지 아직 모르잖아요. 뭐 통과해도 이렇게 뭐 한두 달 있다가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, 네. 일단 그게 제일 안전하지 않을까? 그래도 그림은 이쁘네요. 여기서 61선이 반등해줬고요. 121선이 반등해줬고요. 61선 반등했으니까 여기 61선이 반등하는 그림이잖아요. 그 그림으로 보면 또 이쁘네. 61선 반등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구나, 얘는. 61선 반등이 제일 크게 올라가네. 그러니까 지금 시점에서 21선 뚫는다는 거는 뭐 반등했다고 봐도 되는 거죠. 그렇죠? 하하. 재밌네. 다 했나? 다 했죠. 그냥 나인테크 국영지앤엠 위험하고 sk디앤디 이노테라피도 또 그렇죠. 쏘쏘라고 해야 되나 이거는? 네. 바톡도 일단 얘네들이 완전히 안 좋고 얘가 제일 난 것 같네요. 여기서는요. 디피씨는 상황을 더 봐야 되겠고. 아, 다시 이노테라피 바톡 좀 잠깐만 볼게요. 그림을 까먹은 것 같아 내가. 이노테라피. 이노테라피는 여기만 지켜주면 되니까. 여기만 지켜주면 뭐 전에 큰 길이면 다 똑같죠? 네. 여기만 지켜주면 충분히 다시 올라갈 가능성 크고요. 바토.
바톡은 큰 박스로 놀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고요. 그러니까 국영지앤엠이 좀 안 좋고 나인테크 안 좋고 얘는 뭐 9 정도 줄 수 있고요. 얘네는 뭐 박스권이나 그 바닥 지켜주면 다시 추가 상승력 나올 거고 디피씨는 좀 더 봐야 되겠고. 네, 그렇네요. 한 주 이렇게 마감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안녕히 계십시오.